죽고 있어요. 정말. 너무 무서워. 근데 재밌을 때 재밌어요, 진짜. 무서때무서 때. 웃겨 중자수옆에서한번더한번더대 죽여. 나없는 웃음 제발 설명주세요할리갈리라 어, 음. 어, 네. <laughs> 아, 게임인데 오. 제가 설명해드릴게요. 아, 아, <laughs> 아. 아야 그만해라. 내오는, 오는

귀엽죠? 되게 귀여워요 초록색 나왔어 제사양 초록색 나왔어 아나 레오한테 보관할 거예요 레오 보관해줘 이거 잘... 누인지 몰라요 레오 형이 만든 레오야 때문에... 라비는 뭐야? 라비는 뭐예요? 라비. 아, 덜 까만 이거나. 아 이거군요 라... 이거 소원의 소원 소원의 야 돼. 잡원의 하지만 아까 했잖아요 아까 고맙다고 그런 거 카메라 앞에서 왜 못해요? 카메라 앞에서도 한번 해요 부끄럼쟁이 쟁이 항상 항상 아, 진짜 너무 아. 고마웠어 라고 하면서 쑥스러 지금 말 못해요 맞아요 준비하면서 이집 준비하면서 너무 힘들었는데 정말 너무 많은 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심이 느껴져요 눈감해가지고 아예 안 보이네 는 하고 어, 뭐야? 어, 뭐야? 나 지금, 나 지금 막 보면서 막잠 들었다 깼다 졸았다. 잠꼬대 하는 인가사랑해 아, 어, 나 무슨 이다